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예, 오늘은 행복한 일요일입니다. 하, 어제는 토요일, 오늘은 일요일, 내일은 월요일, 월요일인데 내일도 휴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 일 연타 휴일이라, 아, 이제 여행들을 많이 떠났는데, 예, 또 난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박 삼 일 산행도 가신다고 이제 그렇게들 또 하시는데, 비가 안 와서 좀 이렇게 동자묘들이, 얘가 이제 얘도 며칠 전에 동자묘를 제가 산채했는데 이런 동자묘들이 말라 있습니다. 음, 얘는 제가 아는 밭자리이기 때문에 촉촉한 데서 제가 이렇게 산채를 해왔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음, 이렇게 동자가, 동자묘가 이제 생강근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아직 뭐 얘는 작년에 형성돼서, 작년에 형성돼서, 어, 요쪽에 이제 하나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가 하나가 이렇게 죽었는데, 이것은 사람이 이제 제가 밟았는지 이제 그 짐승이 밟았는지 어쨌든 얘가 이렇게 꺾였습니다. 꺾여서 얘가 신화가, 어, 올 신화가 제가 조그만 애를 갖다 이렇게 심어놔 가지고 신화가 이렇게 성장을 했어요. 아주 그래서, 음, 제 일 번서부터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 일 번은 이렇게 중토 이렇게 한 촉이고 신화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폭은, 음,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이고, 음, 이렇게 얘가 이제 세력을 받으면 이제 색감도 좋아지고 잎도 자태도 이쁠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로서도 잎 자태는 아주 이쁩니다. 그러나 얘가 이제 더 탄력을 받고 더 이렇게 하면, 음, 변도 더 좋아지고 <laughs> 옆면 폭도 더 좋아집니다. 뿌리는 아주 건실하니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신화도 이렇게 붙어서 크니까 약 한 두 달이면 쭉 커 올라올 걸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뿌리는 뭐 지금 둘이 여섯 가닥이나 됩니다. 뿌리는 여섯 가닥 되고, 요 신화 쪽에서도 지금 뿌리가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내리고 있으니까 금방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얘는 키가 약 한 십삼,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십삼 정도 이렇게 될 것 같고, 어, 폭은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이렇게 아주 이쁘장한 난초입니다.
어, 얘는 뭐 제가 출발가는 음, 뭐 잘 아시겠지만 출발가는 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만원에 출발해서 어, 오늘 일요일 어, 일요일 여덟 시, 어, 여덟 시 땡땡분까지, 땡땡분까지니까 어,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입찰 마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번 동자묘입니다. 동자묘 이렇게 생강근이 이렇게 크게 붙어 있고, 어, 얘는 목대를 잘 보세요. 목대가 아주 상당히 큽니다. 얘는 이렇게 동자묘가 목대가 이 정도 크면은, 음, 다음 또 신화에서는 또 겁나게 좋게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입변입니다. 얘는 입변 아주 이쁜 입변입니다. 그리고 끝산반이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일 점 영에다 놨는데 한번 삼 점 영으로 올려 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끝틀이, 자, 이렇게 보시면, 음, 끝틀이에 끝산반으로 살짝만 이렇게 물려 있어요. 얘가 이제 발전이 어떻게 될랑가는 저도 장담을 못하지만 제가 그 밭자리에서 입변은 제가 여러 개 산채해 왔습니다. 얘도 제가 하나만 해온 것이 아닙니다. 어, 지금 제가 배양을 지금 요거 생강근 이렇게 생긴 애들을 제가 지금 배양을 한 네 분 정도 배양을 했어요. 지금 배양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신화가, 신화가 올라오는 애도 있고 그래요. 지금 이렇게 생기기는 이쁘게 잘 생겼죠. 어, 키는 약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육에서 칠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옆면 폭은, 음, 얘가 이렇게 꼽쳐서 지금 제가 꼽쳐서 지금 제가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영 점 칠 이렇게 보시면은, 음, 영 점 칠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영 점 칠 이상. 어, 얘 지금 신화가 이제 이렇게 받고 있는 애는 제가 신화가 조금 크면은 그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기 다 끝들이 이 톱신베스트 마감 처리를 했어요. 얘는 왜 그러냐면, 어, 거기가 제가 좀 산채하기가 조금 애로사항이 있어서, 어, 한 네 개 정도를 제가 산채를 했어요. 거기서 네 카바. 그래서, 어, 이 뿌리가 엉켜 있어 가지고, 뿌리가 엉켜 있어서 제가 이렇게 풀으면서 너무 연하요. 뿌리가 이 동자묘는 너무 연해서 살짝만 해도 그냥 꺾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고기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톱신 베스트로 제가 이렇게 처리를, 마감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 동자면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요쪽에 요쪽 촉은 뭐 제가 일부러 자른 게 아니라 보시다시피 그 뭐가 뜯어먹었던가 밟혔던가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붙었죠. 여기 이렇게 올라왔는데, 예, 지금 이제 올 신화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잘 나올 것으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올 신화도 또 어, 얘는 더 커야 됩니다. 얘가 지금 제가 이렇게 배양하고 있는 애는 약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지금 잘했어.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그렇기 때문에 잎은, 잎은 빳빳합니다. 잎은 뭐 얘가 절대 잎이 늘어지거나 이러진 않아요. 잎이 탱탱하니까, 어, 꽃도 한번 보실만한 난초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끝산반 시기로 이렇게 끝, 이 끝트리에 산반이 살짝 걸쳤죠. 이렇게 뭐 화려하게 걸치지 않았습니다. 또 제품 받아보시고 화려하지도 않은데 그렇다고 쉬지 마시고, 끄트리에 살짝 걸쳤으니까 발전을 어떻게 할까 하는, 어, 저도 그것은 제가 뭐라고 말을 하지를 못하죠. 왜냐면 이, 이 나는 자기가 크고 있으니까 자기 속은 자기가 <laughs> 알고 있고 제가 그 속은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지가 다녀가면서 산책만 했을 뿐입니다. 요즘에는 산에 가면 땀도 쫄쫄 나옵니다. 아주 잘 보시고, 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또 후회도 없으십니다. 자, 다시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하면 잘 잡히죠? 이렇게 하면 잘 잡히니까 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얘가 이 번. 자, 삼 번은 재미난, 어, 난초 두 분을 한 번에 삼 번으로 한번 해드릴게요. 이 또 난초는 제가 이런 얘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난초만 또 이렇게 있으면, 난실에 난초만 있으면 좀 삭막합니다. 예, 저도 그 난실에는, 음, 풍란도 있고, 어, 풍란도 있고 또 이렇게 그 마삭줄, 마삭줄도 한 분, 큰 분에다 한 분 마삭줄도 제가 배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풍란, 마삭줄, 뭐 또 그 뭐 뭐라 그러죠? 비비추, 비비추도 키웁니다. 왜냐하면 이 난초를 쳐다보다가 또 이런 애도 이렇게 보시, 보면은 아주 새로운 감이 납니다. 우리가 이 난초는 어차피 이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지요. 이제 연세가 드셔가면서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난초만 쳐다보시면 또 그렇지 않습니까? 또 얘는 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삼반이죠. 이렇게 삼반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나와서 녹이 서서히 찹니다. 자, 밑에 잎장을 보시면은, 예, 이렇게 녹이 이렇게 잎장 보세요. 밑에 이렇게 이렇게 녹이 좀 이렇게 차죠. 살짝 치마 잎장 보시면은, 자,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치마 잎장 보시면 이렇게 녹이 차 들어옵니다. 자, 그럼 얘가 속잎장인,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재미난 것은 이 만년충이라는 것은 이 속잎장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요. 속잎장이 이렇게 여기 요 속이 얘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가 여기 속에서 이렇게 나올 때는 이렇게 허옇게 이렇게 꽃몽 꽃 피는 것처럼 하면서 얘가 쭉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잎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녹이 서서히 녹이 차 들어가죠. 녹이 차 들어가도 이렇게 복륜 삼반 복륜 시기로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 삼반 복륜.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제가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요. 이렇게 삼반 복륜 식으로 이렇게 남는 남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게 다 소멸되는 건 아닙니다. 이게 다 소멸되면 이쁘질 않죠. 그렇기 때문에 속잎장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나옵니다. 이제 무제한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 속잎장이 또 나오고 있죠. 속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어, 놓고 또 관상미로 이렇게 보시기는 좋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베란다에다 놓으시고 얘도 쳐다보시고 얘도 보시고 얘도 생강쪽도 어떻게 크는가 얘도 보시고 또 얘도 보시고 또 얘도 보시면 좋습니다. 음, 얘는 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얘는 석곡이, 석곡 종류죠. 석곡. 저도 얘는 배양을 많이 해보지는 않았어요. 그냥 예, 저도 이것을 그냥 저기 어제 어제 그 매장에 어제 매장에 갔는데 어, 이게 한 분이 한 사람이 얘를 한 세네 분 다섯 분인가 이렇게 갖고 왔어요. 뭐 제가 갔을 때는 음, 이제 다른 사람들이 다 구매해 가고 이제 조선하게 두 분, 두 분 있었구나. 그래서 제가 하나를 주라고 했어요. 근데 팔렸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 그거는 쭉 큰 놈이라도 하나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얘를 가져왔는데 얘도 신화가 올라와서 이렇게 신화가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노랗게 한 일 년간 얘가 가을 되면 아주 이렇게 지금, 지금도 극황이죠. 지금도 극황이니까 신화가 올라와서 이렇게 극황으로 남아서 이 녹이 이제 여기 보시면 끝들이 있겠죠. 얘가 녹이 서서히 차서 이렇게 내려오죠. 녹이 차서 이제 내려옵니다. 그러면 약한 얘가 가는 시간이, 녹이 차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관상미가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얘가 침이 여기서 또 신화가 계속 나옵니다. 얘는 거름만 많이 주면 뭐 계속 나온다고 그래요. 저도 이 경험은 많이 없어서 이런 애들 키워본 경험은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단정짓지는 못하는데, 여기다가 이 질소를, 얘는 질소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질소를 거름을 많이 올려놓으면은 신화가 또 붙고, 그래서 양쪽에서 붙어서 올라오면 아주 제가 봐서는 못 떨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얘를 그 이제 이렇게 벌브를 제가 얘를 뗐어요. 떼서 이렇게 분주를 해놨습니다. 분주를. 왜냐하면 분주를 해야 옆에서 신화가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신화를 받으면 아주 이쁘게 올라옵니다. 얘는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는 건강하니까 뭐 걱정할 거 없습니다. 지금 안 보여드려도 뭐 뿌리는 건강하고, 또 만년칭도 마찬가지예요. 만년칭도 뿌리가 건강하니까 뭐 얘는 절대 죽지 않습니다. 왜냐면 하루에 물 하루에 한 번씩 매일 줘도 안 죽어요. 얘는. 저는 베란다에서 난초도 물 하루에 한 번씩 매일 줍니다. 이 난초도 베란다에서 매일 주고 있고, 어, 하우스에는 하루 걸러큼, 그렇지 않으면 또 가면은 또 거기 하우스에도 저는 하루에 한 번도 주고 이틀에 한 번도 줍니다. 저는 가면 가기만 하면 물 줍니다. 이 난초는 이 통풍만 잘 되면은 절대 물 매일 줘도 이게 썩어서 죽지는 않습니다. 얘 물에다 담궈놔도 안 죽어요. 이 그릇에다가 얘를 제가 그 전에 얘를 그릇에다가 물을 한 달, 두 달씩 막 담궈놔도 절대 죽지 않습니다. 산에 가면 물속에서 이렇게 크는 애가 있어요. 이 또랑에 또 골짜기에 가보면 물에 쟁겨 있습니다, 얘가. 그러고서 이제 또 가을이나 겨울에는 물이 없지요. 메말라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낙엽이 쌓여서 이렇게 요 정도 쌓여 있죠. 그러면 얼어서 죽지는 않습니다. 골짜기에는 얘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물 많이 줘서 난초는 죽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생각하실 적에 통풍, 통풍, 이 바람 이렇게 보시면 이 구멍을 왜 뚫어 놨을까요? 이 숨구멍입니다. 얘가 통풍되라고. 바람이 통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야 뿌리가 썩지를 않지요. 이렇게 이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놓고 뿌리가 무름병이나 이 뿌리가 무름병 같은 거 오는 이유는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뿌리가 골른 겁니다. 이 뿌리가. 그래서 물을 말른 다음에 주고 그렇게 하죠. 통풍이 잘 안 되는 데는 이 물을 매일 주면은 위험성이 따릅니다. 그러지만 그 통풍이 잘 되는 데는 물을 매일 줘도 절대 죽지 않습니다. 저는 매일 주고 있습니다. 베란다는 저는 아침에 눈 뜨면 물부터 줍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녁에 또 밤에 물 주고, 아침에 줘서 물이 말랐으면 또 저녁에 또 줍니다.
저녁에 이 규칙이라는 것은 통풍만, 저는 베란다 문을 개방을 해놨습니다. 베란다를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양쪽에서 이쪽에서 바람이 돌아서 저쪽으로 빠지고 우에서 선풍기, 소형 선풍기 조그만 거, 소형 선풍기 작은 거 있어요. 그거, 그게 계속 이십사 시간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난초가 죽지는 않습니다. 자, 얘도 지금 베란다에서, 베란다에서 자라고 있는 애죠. 얘도요. 베란다에서 자, 보세요. 뭐 아무 이상 없지 않습니까? 지가 분주를 했습니다. 얘는 분주를 하고, 분주해서 전진촉, 전진촉으로 지금 제가 영상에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일 번입니다. 얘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려 정리하겠습니다. 어, 얘가 일 번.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일 번 중투. 그리고 입변 동자묘 이 번. 입변 동자묘가 이 번입니다. 얘는 아주 침 같아요. 침. 이렇게 보셔도 침 같죠. 어, 얘가 제가 얘를 한 네 개 정도 지금 산채에서 지금 네 개 배양하고 있어요. 지금 또 얘보단 커요. 얘보단 큰 애가 조금 더 크고 옆에 지금 신화가 붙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걔는 제가 여기 옆에 털지를 못하니까 걔는 다음에 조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나 삼 센티미터 크면 그때 제가 경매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걔가 크면 한 달만 크면 쭉 커 올라오죠. 그러면은 엄마 축하고 새끼 축하고 보셔가며 그때 제가 경매를 올릴 때 설명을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얘 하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네 개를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얘 하나만 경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그리고 이렇게 삼 번은 요 만년층하고 얘하고 같이 이렇게, 왜냐면 지가 구색을 갖춰서 배양하시라고 얘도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삼 번은 얘하고 얘하고 두 개, 삼 번 두 개니까 적당히 가셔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또 택배비도 제가 택배비도 있고 하니까 어, 너무 이렇게 작게 가시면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이면은 제가 그 택배비를 또 오천 원을 제가 박스값 천 원, 거기다가 또 그 택배비 사천 원 하면 오천 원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택배비를 그 조금 가시면 택배비를 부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뭐라고 딱 잘라서 얘기하기도 그런 거 택배비 때문에 졸졸하다고 하실까봐 제가 말하기가 좀 곤란하네요. 그러나 음, 저도 음, 요즘에 기름값도 <laughs> 비싸지만 저도 돌아다니, 돌아다니느라고 기름을 떼고 돌아다녀야 됩니다. 어디든지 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요즘에는 기름값도 리터당 요새 이천 원 이렇게 나가고 있고 천구백구십구 원 이천 원입니다. 이천백 원 이렇게 나가는데 뭐 오만 원어치 넣고 조금 타면은 뚝 떨어집니다. 오만 원어치 넣고 타면 그러니까 저같이 그 서민은, 저 같은 서민은 조금 요새 부담이 많이 가요. 그래서 좀 멀리 장거리도 요새는 지가 지인하고 같이 다닙니다. <laughs> 제가 차를 타고 가서 지인차를 얻어 타고 장거리는 지인차 타고 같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 끌고 다니려면은 어 지금 약 한 이백 킬로미터, 왕복 이백 킬로미터 하면 사백 킬로미터죠. 뭐 사백 킬로미터 그렇게 가, 왔다 가면은 보통 한 오만 원씩 들어가지요. 그러면 제가 <laughs> 생각을 해서 이 산채를 간다고 쳐봐요. 지금 합천에 합천으로 산채 갔다 온다고 하면 얘들 다행히 이런 애들 한두 개라도 보면은 다행인데 한두 개도 못 보고 꽝 치는 날이 태반입니다. 뭐 합천 멀리 간다고 해서 캐는 것도 아니고 저는 요 광주권 내에도 난초는 많이 있습니다. 제가 밭자리 난초는 많이 예, 다니고 있는데 가끔 저도 합천에 갑니다. 왜냐하면 입변 삼 반, 음, 제가 밭자리를 한 자리 알고 있습니다. 입변 삼 반 나오는 밭자리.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심심하면 한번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어갑니다. 너무 악산이라 악산이라 그 위험은 많이, 위험성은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관절도 안 좋아서 이제 잘 안 가죠. <laughs> 이제 위험성은 많이 따르기 때문에. 자, 그럼 다시 일 번, 일 번 중투 이렇게 신화 올라오고 신화 붙었고, 예, 얘는 출발가 만원, 얘도 이 번 입변 동자묘 이 번 출발가 만원, 얘도 만년층도 이렇게 두 개, 두 분 이렇게 만년층하고 석곡, 대왕석곡이죠. 왕석곡 얘하고 저도 얘에 대해서 공부를 안 했습니다. 이 얘에 대해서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예, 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얘도 얘하고 두 개 합해서 만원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얘만 석곡 가져, 얘만 가져가면 멋이 없지요. 얘 옆에 얘가 있어야 됩니다. 얘가 있어 보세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얼마나 이쁩니까? 얘는 이제 구경만 해도 본전치기는 할 겁니다. 제가 얘를 왜 갖고 왔냐면 신화 올라올 때 얼마나 이쁠까, 조그맣게 뚫고 포토를 뚫고 올라올 때, 그래서 제가 얘를 하나 그냥 무조건 들고 왔습니다. 얘를 그래서 제가 분주를 해서 저도 두세 개를 분주를 해서 지금 배양하려고 이렇게 베란다에서는 이런 애들이 있어야 이쁩니다. 그래야 문 열고 쳐다봐도 보기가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행복한 일요일 되시고 산에 가시면 대박도 펑펑 터뜨리시고 늘 건강하시고, 궁금하시면 공일공 이팔팔공 오사칠삼으로 전화 연락 주시고, 어, 제가 그 이렇게 그 가격 제시를 해서 이렇게 난초를 올려놓은 난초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난초 보시고 어, 그 난초를 택배로 구매하시지 않으시고도 어, 난초 난실에 방문을 하시면 어, 난실에서 이렇게 보시고 또 구매도 가능합니다. 예, 미리 예, 하루 전에나 하루 전에 이렇게 전화를 주시고 내일 제가 한번 방문을 원합니다 라고 하시면 제가 그날은 시간을 빼고 몇 시에 도착할 예선으로 하면 제가 한 시간 전에 그 난실에 가서 있겠습니다. 제가 산행은 계속 가기 때문에 어, 꼭 하루 전에 어, 전화를 주시고 방문하시면 제가 꼭 그 우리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면 커피도 있고 또 식사도 또 거기에 가면 또 나주곰탕 나주곰탕 또 식사도 대접을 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laughs> 여기 먼 데서 난초를 또 보시러 오시고 또 구매까지 하러 오시는데 제가 섭섭하게 그냥 보내시면 안 되죠. 예? 제가 나주에서 살으니까 나주에가 그 하우스가 있으니까 나주곰탕 한번 맛도 이렇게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제가 또 이렇게 앞으로 그 하우스 옆에 그 혁신도시 쪽에 또 이렇게 지가 운영해 놓은 것은 아닙니다. 예, 우리 지인분인데, 우리 구독자 지인분인데 이제 나중에 거기 낚시도 오시면 제가 또 그쪽으로 초대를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차도 마시고 거기 오시면 풍경이 이쁘지요. 예? 낚시도 오시면 제가 예, 같이 이렇게 동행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것은 그것이고 자꾸 길게 이어져서 죄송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